2014년식 BMW 640 차량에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모듈을 장착하였습니다. 무선 연결 방법 및 기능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기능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화면 전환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메뉴 길게 누르시면 이제 카플레이 화면과 이제 순정 화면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이제 메뉴 버튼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요. 멀티미디어 가서 외부 입력, AUX 앞 요거를 이제 소리를 맞춰 주시면 됩니다. 메뉴 버튼 이렇게 바꿔 주시고요. 일단 아이폰 무선 연결은 설정 들어가 주셔서 블루투스 켜 주시고요. 요 카플레이라고 검색되셨으면 눌러 주시고 페어링 허용, 카플레이 사용순으로 눌러주시면 이렇게 무선으로 카플레이가 연결됩니다. 연결된 카플레이는 이제 티맵하고 멜론하고 전화, 메시지, 캘린더 기능 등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내비게이션은 이제 티맵하고 네이버 지도, 그리고 카카오내비 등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목적지 검색은 그냥 스마트폰 이제 티맵 실행시키셔서요. 그냥 이렇게 길 안내 시작 누르시면 자동으로 따라옵니다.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따라오고 안내 종료하셔도 자동으로 종료가 됩니다. 이렇게 이제 내비게이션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멜론이나 이제 플로, 바이브, 유튜브 뮤직 같은 이제 음악 프로그램으로 음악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음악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맨 좌측 하단에 보시면 이제 메뉴 버튼 누르시면 이제 분할화면 그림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한번 눌러주시면 내비게이션 길 안내 받으면서 음악 정보 확인도 가능한 PIP 분할화면 기능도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전화 기능, 메시지 기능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이제 아이폰 카플레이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비스 기능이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 이제 무선 화면 미러링 기능으로 이제 유튜브 영상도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사용 방법은 요거 EXIT로 빠져나가시고요. 그리고 에어플레이 선택, 그리고 미러링 화면 전환. 이 상태에서 이제 아이폰 화면 미러링 기능을 들어가 줄게요. 여기서 이제 에어플레이 선택해 주시고요.
이렇게 에어플레이 선택해 주시면 이제 무선으로 화면 미러링 기능이 됩니다. 이 화면에서 유튜브 영상을 미러링 기능으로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식물 초보도 1등 가드너로, 창구의 성장 지원으로 함께 만들어갑니다.
반대로 해제하실 때는요, 똑같은 방법으로 화면 미러링 기능 선택해 주시고요. 미러링 중단 눌러주시고 조그 다이얼 한 번만 살짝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카플레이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이폰 카플레이 기능과 에어플레이 무선 화면 미러링 기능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안드로이드 폰 연결 방법도 마찬가지로 이제 블루투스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이제 설정 들어가서 연결 블루투스 검색해 주시면요, 이렇게 카플레이라고 검색되세요. 이 상태에서. 그래서 카플레이 눌러 주시고 등록 눌러 주시면 이렇게 이제 블루투스 연결됐다고 표시가 나오면서 몇 번 한번 깜빡깜빡 거리면서 이렇게 화면 저기 안드로이드 오토가 무선으로 연결돼요. 지금 이제 사장님 거는 처음 연결한 거니까
네.
아까 같은 경우는 제 거 같은 경우는 바로 시작이 되는데, 이제 요거 조그 다이얼로 계속 눌러주시고 이렇게 한 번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무선으로 저기 예, 무선으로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됩니다.
네, 네. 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티맵 있으시네요. 일단은 지금 아이폰하고 이제 한 가지 틀린 점이 이제 목적지 검색하는 방법이 틀리세요.
예, 예. 음,
여기 이제 티맵 이제 선택해 놓으시고 여기 조그 다이얼 돌려서 하시잖아요.
네.
조그 다이얼 돌려서 저기 돋보기 검색창에다 갖다 놓으면 핸드폰에 이렇게 키보드가 생성이 돼요.
음, 네. 예, 예,
예, 아까 지금 아이폰 하는 거 보셨었죠?
예. 예,
예, 핸드폰에서 그냥 안내 시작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핸드폰에서 이렇게 자판을 이용해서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아까 어떻게 썼죠? 저기 티맵에서 위에다 돋보기.
돋보기, 예, 검색에다 갖다 놓으면 이렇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검색 결과 나왔으면 선택만 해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이거 찍는 거세요?
예, 그렇게 어렵지가 않으세요.
어,
그냥 핸드폰에 키보드가 생기니까 여기서 그 검색 누르시면 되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안내 시작하시면 되고, 안 가실 때는 안내 종료 누르시면 됩니다.
음, 음,
이렇게 하시는 방법이 한 가지 있으시고요. 또 음성으로도 검색이 가능하세요.
음,
지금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가려면 이제 조그 다이얼 왼쪽으로 한번 치면 되거든요. 그러면 왼쪽으로 가시잖아요.
예, 예.
전화 미리 받으세요. 이렇게 이제 하시고 왼쪽으로 여기 마이크 모양에다가, 예, 요거도 여기다 갖다 놓고 눌러줄게요.
네네네. 예, 구글 저거죠. 예.
뭘 누르셨지, 지금?
서울역.
예, 알고 있습니다, 이거. 뭘 누르셨지, 이거?
예, 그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검색 결과가 나오니까, 예, 음성으로도 이렇게 뭐 저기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네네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뭐든지 조그다이를 그 안에서는 돌리고요.
음. 네.
이제 칸을 이동하려면 왼쪽, 오른쪽 이렇게
예. 아까 미러링 하는 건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요건 미러링 안 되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그 아이폰만 무선 이게 저기 갤럭시 폰은 유선 미러링 기능이 있는데 이게 저기 안드로이드 오토 갔다가 유선 미러링 갔다가 왔다 갔다 하는 그 절차가 너무 복잡해요.
예. 음, 음.
안 쓰시는 게 낫습니다.
네, 네. 예.
그게 이제 건강에 좋습니다.
<laughs> 여기 플레이 하는 건 그냥 여기서 플레이하면 다 되는가요, 그럼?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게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음악 같은 경우 시작해 보세요.
내비 말고. 예, 다른 것들. 예.
거기 플레이 시켜 보시면 그냥 나오세요. 예, 예.
아, 그런가요? 아, 그럼 그냥 다른 안드로이드 오토랑 똑같은 거네.
예, 똑같은 거예요. 이게 대신에 지금 장착한 모듈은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게끔, 예, 지금 바로 나오잖아요, 음악.
음.
거기서 실행시키시면.
아, 그냥 블루투스에서 잡으면 되는 거네, 그냥.
예, 블루투스, 아까 제가 처음에 이제 블루투스 연결해서 카플레이 잡고 이제 등록만 해주시면 돼요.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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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 안드로이드 오토도 메뉴 쭉 보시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램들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네, 네.
음악은 안 쓰시네요.
예.
예, 삼성 뮤직 쓰실 수 있네요. 삼성 뮤직.
<laughs>
삼성 뮤직이 지금 아마 틀어놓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매 문의는 이제 좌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매장 위치는 서울 서초구 양재동 서울 오토갤러리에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